안녕하십니까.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. 오늘은 주사 탐침 현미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요 지문은 2018 수능 특강에 나와 있습니다. 수능 그 지문들이 굉장히 진화하고 있습니다. 최첨단 기술을 다루고 있어요. 이 SPM은 굉장히 최첨단 기술입니다. 자, 현미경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1세대 광학 현미경이 있고요. 2세대 전자현미경, 전자현미경보다 조금 더 진화된 게 바로 오늘 배우는 SPM입니다. SPM은 주사 탐침 현미경이라고 그래요. Scanning, 스캔한다 뭐 이런 얘기고요. Probe, 이게 탐침입니다. Probe microscope, 현미경. 요거는 1982년에 IBM에 근무하던 비니히라고 하는 사람하고 롤러라는 사람이 발명했습니다. 그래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. 이 SPM 발명으로 비로소 나노 크기 10의 마이너스 9제곱 미터 나노 크기의 측정이 가능해졌습니다. 이 탐침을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어내는데요. 이 탐침은 매우 뾰족합니다. 매우 뾰족하고 끝에는 원자 한두 개만 붙어 있어요. 이 탐침을 어떻게 만드느냐면요. 텅스텐 와이어, 가는 와이어를 갖다가 강한 염산 같은 데 집어넣어요. 집어넣어서 막 녹여내면 끝에 원자 한두 개만 붙어 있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걸 이용하는 겁니다. 지문에 의하면 SPM은 두 종류로 구분됩니다. 하나는 STM, 또 하나는 AFM 그래요. STM은 Scanning Tunneling Microscope, 주사 tunneling 현미경인데 이거는 전류를 측정해서 영상으로 제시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AFM 그래요. Atomic Force Microscope. 이거는 원자간 힘 현미경인데 원자간에 작용하는 힘, 인력이나 척력을 측정해 가지고 영상으로 제시하는 현미경입니다. 자, 그러면 주사 tunneling 현미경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이 현미경은 양자 현상을 이용합니다. 탐침과 시료 사이를 흐르는 tunneling 전류를 측정해서 영상으로 표현합니다. 여기 지금 탐침이 있어요. 여기 시료가 있습니다. 왔다 갔다 이렇게 스캐닝해요. 요 탐침 시료 사이를 좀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. 확대해 보면 이 탐침이 있는데 탐침 끝에는 원자 한두 개만 붙어 있다. 시료도 우리가 측정하려고 하는 시료는 원자 단위 시료예요. 이런 걸 측정하고 싶은 거예요. 이게 보통 탐침하고 이 시료하고 사이에 이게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. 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tunneling 전류가 흘러요. 양자 역학의 그 tunneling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. 그 전류를 측정해 가지고 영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. 이 가까이 있으면 전류가 강하겠죠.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전류가 약하겠죠. 그걸 갖다가 영상으로 표현한다. 여기는 지금 실리콘 원자 사진이에요. 아주 규칙적인 배열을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.
그런데 요거는 이제 단점이 뭐냐면 여기 전류를 흘려줘야 되기 때문에 도체만 측정이 가능해요. 그래서 부도체도 측정할 수 있는 지금 여기 원자간 힘 현미경이 등장하게 됐습니다. 요게 좀 나중에 등장해요. 이거는 부도체도 측정한다. 이거는 원자간 인력이나 척력을 측정해서 영상으로 표시하는데, 측정 시 칸틸레버 지렛대 있잖아요. 이걸 막 흔들어요. 흔든다. 고유 진동수로 흔든다. 여기 지금 칸틸레버가 있네요. 칸틸레버 밑에 이제 탐침이, 뾰족한 탐침이 여기 달려있고, 아까 그 시료가 여기 있는 거예요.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측정을 하는데, 칸틸레버를 막 흔든다. 고유 진동수로 흔들면 힘이 작용하면 진동수가 갑자기 변해요. 그런 걸 측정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도체가 아니라도 측정할 수 있다. 힘을 측정하는 거니까. 그래서 측정한 게 여기 지금 벤젠 분자, 벤젠 분자는 유기물이잖아요. 그런 것들을 이렇게 이제 그려낸다. 이렇게. 예? 그려내서 분자 직경이 1.4 나노메타니까 원자가 한 대여섯 개밖에 없어요. 그런 것들도 정확하게 이렇게 그려낸다. 그런 얘기입니다. 자, 탐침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최근에는 탄소 나노튜브 아주 뾰족하잖아요. 그걸 사용해서 요즘은 그 탐침을 대체하고 있습니다. 자, 지문을 보면 선택지 이게 한 단어 바꿔치기 이런 걸 좀 주의해야 되겠어요. 보니까 선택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틀린 걸 찾으라고 해놓고 시료를 진동시킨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시료를 진동시키는 게 아니라 뭘 진동시켜요? 칸틸레버, 지렛대를 진동시키잖아요. 틀린 선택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scanning probe microscope 주사 탐침 현미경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